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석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날씨가 이렇습니다. 날씨가 이래요. 아... 이렇게 좀 추운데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켠 이유는 어, 이 녀석, 저의 애마죠. 네, 이천십이 년에 새 차로 사가지고 아직까지 잘 타고 있습니다. 지금 연차로는 구 년차가 되나요? 이천십이 년식이니까. 네, 구 세대 시빅이고요. 구 세대가 맨 처음 나왔을 때 요 모델입니다. 네, 이 녀석이 지금 최근서부터 엔진오일 체인지를 해달라고, 서비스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이렇게 <laughs> 추운 날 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이 녀석이 어떤 식으로 저한테 알림을 주고 있냐면요. 네, 이거 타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 앞에 창에 저렇게 뜹니다. 네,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백구십이 킬로미터 passed 했다는 사인이거든요. 지금 에이 원이라고 떴는데 에이 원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에이 원에는 아마 오일 체인지랑 뭐 타이어 로테이션이 들어가 있나 모르겠네요. 네, 에이 원 서비스를 해달라고 지금 네, 알람이 뜬 상태예요. 이 녀석 엔진 오일 체인지 하는 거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체인지 뭐 별거 없는데 그냥 심심해서 한번 찍어보니까요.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키를 뽑고 네, 후드를 당연히 열어야 되겠죠? 후드 열고 네, 후드 열렸죠? 후드를 열어줍니다. 후드 후드. 아, 제가 엔진룸 청소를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 먼지가 엄청 눌러붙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딥스틱을 뽑아서 한번 체크를 해줍니다. 엔진 오일이 그동안 잘 있었는지, 뭐 버닝은 했는지 그런 거 체크해 볼 겸 해서 엔진오일 딥스틱 한번 뽑아 주시고요. 그 다음 이 녀석 오일 캡 따줍니다. 어, 각, 가끔 가다가 오일 캡이 너무 꽉 잠겨 있어 가지고 안 열릴 때는 요런 거 있죠. 플라이어 사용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껴주시면 잘 돌아갑니다. 네, 빼주시고요. 이렇게 뺀 뚜껑은 이렇게 후드 지지대 옆에 놔두시면 안 까먹고 잠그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잠시 제가 플래시를 좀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 훨씬 밝네요. 네.
저는 이제 열면은 항상 뭐 벨트도 한번 체크해 봐주고요. 그다음에 오일 새나 안 새나 그런 것도 좀 체크하고요. 이런 거 에어 필터가 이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에어 필터도 한번 열어주고, 제가 갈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 안 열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fluid도 한 번씩 체크해 봐주고요. 이제 오일 체인지를 해볼 건데요. 오일 체인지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오일 drain plug를 풀어주기 위해서 요렇게 요 라쳇 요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혼다 시빅은 세븐틴 요 십칠 밀리미터 소켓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요. 요거 쓸 거 내려놓고, 그 다음에 오일 필터를 갈아줘야 되니까 오일 필터를 풀어주기 위해서 요 녀석, 그리고 저 녀석은 음, 요 녀석은 요 녀석은 일단 half inch거든요. 이 녀석은 쓰리 에잇이고, 그래서 half inch에 맞는 어, extension 하나 찾아주고요. 그리고 half inch에 맞는 요 라쳇 또 하나, 아, 이 녀석 말고 이 녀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Drain plug를 빼면은 거기에 drain plug에 어, 요런 와셔가 들어있거든요. 요거 와셔 교체해 주셔야 되고요. 내려놓겠습니다. 오일 체인지 할 때 필요한 거, drain plug를 뺄 라쳇이랑 소켓, 오일 필터를 빼줄 라쳇이랑 오일 필터 렌치, drain plug에 껴져 있는 와셔. 어우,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입에서 여-, 입김이 나네요. 그렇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빨리 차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차를 들어 올렸고요. 지금 밑에 보이시는 대로 여기서 작업을 할 겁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녀석은 이렇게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녀-, 이 커버를 먼저 빼주셔야 됩니다. 십자, 십자 스크류가 들어가 있고요. 빼주시면 됩니다. 네 개가 있는데요. 저는 한 개를 부러뜨려 먹어서 세 개만 풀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녀석이 지금 휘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눈이 많이 왔었는데 눈, 이 착오가 났다 보니까 눈을 다 쓸고 지나갔어요, 제가. 그래서 막 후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눈이 딱딱한 데가 걸려서 그랬는지 이게 걸려가지고 bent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한번 bent 됐을 때 제가 쫙 폈는데 또 이렇게 휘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이제 엔진오일 체인지 작업하면서 펴줘야지 하고 있다가 이제 오늘 펴줄 생각입니다. 여기 써져 있죠? 엔진오일이라고. 여기 팬인데요. 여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정면으로 봤을 때는 요게 엔진오일 필터가 약간 앞쪽에 있죠? 요거 녀석 풀어주고 drain 하시면 됩니다. 먼저 오일 필터부터 drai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고, 이걸 라쳇을 계속 돌려가지고 끝까지 다 푸시면 완전 오일 다 새어 나오니까요. 어느 정도 풀렸다 싶으면 이제 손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돌리시면 이렇게 좀 흘러나오거든요. 그 상태에서 조금씩 더 돌려가면서 어, drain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흘러나오면 멈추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마저 다 돌려서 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조금씩 흘러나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멈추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때 이렇게 돌려서 이제 계속 이렇게만 돌리시면 미끄럽거나 이러거든요. 오일이 묻어서. 그럴 때는 이런 rack을 이용해서 이렇게 같이 돌려주면 이제 떨어뜨릴 확률도 적고 빼기가 쉬워요. 오일 drain plug를 빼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하면 힘이 안 받아서 안 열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탁 쳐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브레이크 하시면 손으로 돌리셔서 오일을 빼시면 돼요. 어, 떨어뜨릴 확률도 있으니까 천천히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싹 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와셔가 있어요. 이거 와셔를 갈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요, 요 녀석 drain plug인데 오일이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브레이크 파츠 클리너라고 하는데 요 녀석을 사용해서 오일기를 닦아줄 거예요. 요 녀석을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뿌리면 오일기가 싹 가셔요. 그렇게 해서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다음 아까 말씀드린 이 와셔를 이렇게 꼽아줍니다. 그러면 잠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다음으로 오일 필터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새 거는 이 오링이, 이 고무 오링이 말라 있잖아요. 드라이 돼 있는 상태인데 이대로 그냥 꽂으면 너무 드라이 돼 있어서 나중에 빼실 때 잘 안 뽑힐 수도 있거든요. 하나의 팁은 요 녀석 원래 썼던 오일 필터거든요. 이 오일 필터 이 녀석에다가 요렇게 문질러 주세요. 오일기가 여기 묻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다음 오일 체인지 하실 때도 어, 뺄 때 문제가 안 생겨요. 아마 오일이 다 드레인 돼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이랑 요 녀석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레인 플러그를 다시 꼽으실 때는 이렇게 손으로 돌리셔가지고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thread가 나갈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오일 필터를 잠그실 때는 손으로만 잠그시기를 권장합니다. 오일 필터가 나중에 안 빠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너무 압착이 돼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손으로 돌아갈 때까지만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드레인 플러그는 여기에 맞는 적정 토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토크에 맞춰서 어, 쪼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토크렌치가 있어서 토크를 맞춰서 쪼으지만 집에 토크렌치가 없으신 분들은 핸드 토크라고 하죠. 손으로 쪼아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핸드 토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돌리셔가지고 최대한 손으로 이렇게 힘을 살살살살 줘가면서 딱 잠궈질 때까지만 잠궈주시면 돼요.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하는 걸 권장하지만 없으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적당히 손목에 스냅을 사용해서 이렇게 탁탁탁 그 정도까지만 잠궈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꽉 잠그시면 thread가 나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그 점 유의해서 어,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은 핸드 타이트로 했지만 토크렌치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토크렌치 갖고 왔고요. 토크렌치는 제가 세팅해 놓은 그 토크 값에 다다르면 소리가 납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 들리시나요? 딸깍? 들리셨죠? 네, 그러면 토크가 된 겁니다. 토크렌치로 너무 무리하게 쪼으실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thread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딸깍 소리 나면 거기서 딱 멈추시면 됩니다. 마무리로요. 이제 여기 보시면 오일들이 어, 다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브레이크 파츠 클리너를 사용해서 더러운 오일들을 씻어내 줍니다. 뿌리셨, 다 뿌리셨으면 이렇게 rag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되세요. 필터랑 drain plug를 다 잠궜고요. 이제 차 내려서 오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혼다 전용 깔때기가 있어요. 이 깔때기가 없으신 분들은 뭐 더 좁은 깔때기를 꼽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깔때기를 사용하시면 오일이 바깥으로 흐르지 않기 때문에 어, 쉽게 오일을 넣으실 수가 있으니까 깔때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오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기 차량에 오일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엠스오일이라고 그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차량 정보 넣으시면 오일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어느 정도 들어가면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부었고요. 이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딥스틱을 꼽을 때는 항상 이렇게 한번 닦으시고 마른 상태에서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엔진 오일을 넣었기 때문에 한번 run을 해줘야 돼요. 한 삼십 초 정도 run하고 다시 한번 오일 레벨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 차에는 maintenance 리셋하는 기능이 있는데 없는 차들도 많이 있어요. 일단 보시면 메뉴 들어가셔서 메뉴 들어가시면 저렇게 바뀌고 Vehicle Information으로 들어가시면 Maintenance Info가 있습니다. 거기 또 들어가시고요.
보시면 A가 엔진 오일, 일 번이 타이어 로테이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에이 원 서비스예요. 이제 뭐 에이 원 투도 있고 비 원, 비 원 투 뭐 이렇게 계속 바뀌거든요. 근데 저는 에이 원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 체인지하고 타이어 로테이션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winter 타이어를 갈아줬기 때문에 괜찮아요. 리셋을 해보도록 할게요. 리셋 하시겠습니까? Yes. 네, 백 퍼센트로 바뀌었죠? 아까 마이너스 백구십이 킬로미터였는데 지금은 백 퍼센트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리셋을 했는데 계속 에이 원이거든요. 요게 다시 리셋되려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에이 원이지만 오일 life가 깎여가지고 다음 서비스가 뜰 때는 다른 코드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시동을 꺼주겠습니다. 네, 오일 리셋을 했고요. 그러면 오일 레벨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네, 여기 보이시려나? 여기 보면 여기가 minimum이고 여기가 max인데요. 지금 여기 중간에 와 있습니다. 여기 중간. 중간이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제 차는 뭐 오일이 burning 한다거나 그러지 않아 가지고 중간 정도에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일 change는 다 끝났고요. 한번 보시니까 어떠세요? 혼자 하실 수 있으시겠죠? 물론 장비가 있어야 하지만 장비가 그래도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혼자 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작업인 것 같아요. 오늘은 오일 change만 보여드렸는데요. 추후에 또 작업하는 것들, 어, 영상 올릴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 change 관련 아니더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 관련해서 또 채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제 채널은 아니고요. 저랑 항상 차 작업을 같이 하시는 분이 운영을 하시는 채널인데 거기 들어가 보시면 차 관련해서 유익한 영상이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꼭 들어가셔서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